안녕하세요, 그냥효입니다. 자, 이번 주말 동안에 정말 큰 일이 있었죠. 트럼프가 어, 총격을 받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목받고 있는 두 사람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입니다. 제 생각에 이제 이 두 사람은 거의 한 몸처럼 이렇게 여겨질 것 같고요. 이 두 사람의 힘을 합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의미 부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부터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트럼프가 어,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속보로 잠깐 얘기했더니 야, 이거 대답도 안 해주고 뭐냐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던데, 일주일 전에 제가 올려드린 그냥효를 보세요. 거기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 제가 트럼프와 관련된 어, 트럼프 트레이딩과 관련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한 가지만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요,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면 저는 미국 주식에 대한 비중을 좀 더 늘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빅테크들, 소위 말하는 엠 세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빅테크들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어, 금리 인하한다고 하니까 빅테크 팔고 러셀 이천 가자라는 수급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자, 빅테크 팔고 러셀 이천으로 간다. 오케이. 그러면 러셀 이천으로 가는 수급 때문에 빅테크가 빠질 정도가 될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제가 오늘 아침에 계산해 보니까 빅테크라고 얘기할 수 있는 엠 세븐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다 더해보면 대략 십칠조 달러 정도 됩니다. 반면에 러셀 이천에 소속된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다 합쳐봤자 어, 삼조 달러가 안 됩니다. 즉 다시 말하면 빅테크에서 어, 주식을 팔아가지고 러셀로 간다 어, 라는 것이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다 갈 수 있냐? 어, 갈 수가 없다는 거죠. 너무 작아요. 예를 들어서 러셀 이천이 뭐 이십 퍼센트 올라서 삼 점 육조 달러가 된다고 하더라도 사실 삼 점 육조 달러면은 애플의 시가총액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빅테크의 수급적인 관점에서 위협을 줄 수 있는 거, 후보가 러셀이 될 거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인 거죠. 그러면 또 하나의 후보가 있습니다. 그 후보는 바로 미국의 국채인데요. 특히나 장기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미국 국채의 시가총액은 삼십조 달러가 넘기 때문입니다. 그릇이 큰 거예요. 이쪽으로 넘어간다, 본격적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꽤 많은 돈이 옮겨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빅테크의 주가도 굉장히 흔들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미국 국채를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고객들이 얼마나 샀는지를 보니까요. 어, 예를 들어서 이 년 이하의 단기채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 샀더라고요. 그래서 칠십 billion 달러 정도를 샀더라고요. 그리고 중기채라고 얘기할 수 있는 십 년 이하의 중기채도 꽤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사십사 billion 달러를 샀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로 미국 국민들이 단기 혹은 중기 채권에 대해서는 그래도 열린 마음을 가지고 투자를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기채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십 년 이상이 되는 장기 채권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laughs> 샀습니다. 그래서 투 billion 샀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샀어요. 이 사람들은. 왜 안 샀을까요? 아니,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될지 알아. 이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 아니 라는 생각도 있었을 거고, 너무 장기 채권 같은 경우에는 금리의 민감도가 크기 때문에 단기 이 년만 빌려주고 십 년 안으로 빌려주는 거 이런 건 할 수 있지만 이십 년 이상 빌려주는 건 아, 이건 나는 못하겠다라는 의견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트럼프가 나타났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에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세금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세금을 덜 거둘 거다. 법인세도 낮춰주고 최고세율도 낮춰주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금이 낮아지는데 재정 지출은 계속 더 할 거니까 이 두 개를 합쳐보면 국채 발행을 더 많이 늘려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뭐든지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집니다. 가격이 떨어질 걸 뻔히 아는 사람들이 뭐하러 여기다 투자를 하겠어요? 즉 다시 말하면 빅테크의 수급적인 관점에서 위협을 줄 수 있는 미국 국채? 아, 이번에 트럼프가 되면서 얘의 영향력, 얘의 상대적인 매력도가 많이 낮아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빅테크를 포함한 미국 주식에 대한 비중을 좀 더 늘려가는 것은 타당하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미국만 우선하는 그런 정책을 우선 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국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것이 저는 좀 타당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과 금에 대한 투자를 좀 더 늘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비트코인과 금에 대한 투자를 지금도 하고 있지만 트럼프가 당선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걸 더 사고 싶어졌어요. 왜냐하면 내전 혹은 내전에 준하는 혼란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번에 트럼프가 총에 맞고 이렇게 파이팅 하는 외치는 그 사진 때문에 어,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현상을 그대로 보고 있을 기득권 세력이 아니라는 거죠. 무슨 일이든 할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 때문에 혼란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트럼프에 반대하는 대부분의 이제 지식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거나 혹은 좀 눈치 빠른 사람은 벌써 이쪽으로 옮기는 것 같아요. 누가 <laughs> 옮겼냐면은 일단 일론 머스크가 제일 먼저 옮겼고요. 그리고 빌 에크만도 옮겼습니다. 옮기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내가 하버드 출신인데 내 친구들이 내가 트럼프 지지한다면 진짜 욕할 텐데 아, 난 그래도 트럼프 지지해. 이거 나 오래 생각한 거야 <laughs> 라고 이야기하면서 옮겼고요. 그리고 건들락도 옮겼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메타도 이 삼 년 동안 잠궈놨던 트럼프의 계정을 풀어주는 어, 액션을 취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어쨌든 어, 여론은 트럼프 쪽으로 많이 이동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트럼프가 좀 더 위협적이게 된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합류했기 때문인데, 이번에는 테슬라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테슬라의 주가가 오백 불까지 갈 수 있다라는 모건 스탠리의 valuation을 설명해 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지난주에 또 유비에스에서는요, 테슬라에 대해서 매도 의견을 내긴 했는데 목표가는 올렸어요. 얼마로 올렸냐면은 백구십육 불로 올렸더라고요. 지금 현재 주가가 이백육십 불이라는 거 감안하면 팔아라, 너무 비싸다라는 거죠. 유비에스는 왜 이런 이야기를 했고 모건 스탠리와의 차이는 무엇인지를 좀 분석해보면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런 겁니다. 유비에스에서도 테슬라에서 전기차의 가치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봤어요. 즉 다시 말하면 테슬라는 에이아이 등등등, 에너지를 포함한 등등등, 로보택시 뭐 등등등의 가치가 이미 오백 billion 달러 정도 되는 것 같다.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라는 이야기를 한 거죠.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지금 팔백 billion 달러라고 생각해보면 거의 대부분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반영되어 있다. 근데 나는 이게 잘 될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에이아이에 투자는 진짜 많이 하는데 이게 정말로 매출로 이어지는지에 대해서는 아, 나 잘 모르겠어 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에이아이 버블론도 나오고 여러 가지 우려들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비에스 입장에서는 숫자도 나오지 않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지나친 가치를 부여하기 어렵고, 그렇다 보니까 나는 백구십육 불까지밖에 못 올릴 것 같은데 이미 이백 불이 넘었으니 난 매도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떠세요? 저는 굉장히 타당한 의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그래서 유비에스의 보고서가 저는 어, 테슬라의 주주가 가져야 되는 일종의 태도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해준 게 아닌가 싶어요. 엔비디아의 주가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계속 오르는 만큼 실적도 올라갔기 때문에 상당히 좀 탄탄하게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반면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valuation 기준으로 보면은 칠십사 배나 되는 굉장히 비싼 회사인데 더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고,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투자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트럼프 이야기를 했고 이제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두 사람이 합쳐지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렇고 모건 스탠리의 애널리스트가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요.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전기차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에이아이로 설명해야 되는데 여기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가 힘을 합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저는 매우 중요한 것이 바로 로보택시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로보택시의 가치가 얼마나 되느냐, 로보택시가 진짜로 현실화될 가능성이 얼마나 커지냐라는 것이 테슬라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클 텐데, 여기서 뭐 트럼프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이거죠. 미국 내에서 로보택시와 관련된 규제를 완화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테슬라가 하고 있는 로보택시의 가치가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규제와 관련된 것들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게 규제가 왜 중요하냐라고 생각해 보면 지금 중국에서는요, 지금 로보택시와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규제 철폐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는 어쨌든 사람이 타고 있잖아요. 그런데 중국에서는 사람도 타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돌아다녀요. 그럼 우리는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아니, 사람도 없는 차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람 쳐서 죽으면 어떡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어? 그래서 왜? 뭐 어때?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고, 중국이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간다고 했을 때 로보택시에서마저도 테슬라가 주도권을 잃는다면 큰 위협이 될 수 있는데 트럼프가 규제를 완화해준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주장인 거죠. 이 로보택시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는 왈가왈부 말이 많은데 개인적으로 생각할 땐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포드가 어, 자동차를 대량 생산하면서 사람이 일정 거리를 움직일 때 드는 비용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낮아졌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로 백 년 동안 이 비용은 크게 낮아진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로보택시가 될 경우에는 이 비용이 낮아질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가치의 증가를 누가 가져갈 것이냐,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죠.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합쳐진 것이 왜 이렇게 무서운 이야기인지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는 무엇을 걸고 하는 싸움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더블유더블유더블유라고 하는 인터넷 혁명, 그래서 아마존이라는 기업이 나왔고 구글이라는 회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혁명을 통해서 애플이라는 회사가 나왔고 메타라는 회사들이 나왔죠. 등등 이렇게 많은 회사들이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엠 세븐이라고 하는 미국의 빅테크들이 형성됐고 얘네들의 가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십칠조 달러나 됩니다. 십칠조 달러가 어느 정도나 되느냐라고 생각해보면 이 가치는요, 중국의 지디피에 맞먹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닷컴 버블이 됐든 모바일 혁명이 됐든 이런 혁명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가치의 크기는 한 십칠조 달러 정도 됐다라는 거고, 이 가치는 사실은 국가를 위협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런데 에이아이는요? 에이아이를 모두 갖는 기업의 가치는 혹은 그것이 무엇이 되든지 간에 저 정도 수준은 훌쩍 뛰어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오십조 달러가 되면 어떻게 할까요? 백조 달러가 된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국가가 가질 수 있는 가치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갖게 될 수 있다라는 위기의식을 가졌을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트럼프 혼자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의 힘을 얻은 트럼프라면 이 조합이 생겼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누군가에게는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트럼프가 이번에 총격 사건을 받았던 것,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최근에 두 번이나 어, 죽을 고비를 넘겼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어? 무슨 일이 있었나? 우리가 모르는 누가 있나? 라는 생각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결국에는 내전이나 혼란이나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라면 좀 더 안전하게 저의 가치를 저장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이나 금과 같은 그런 자산에다가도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트럼프 총격 사건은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고요. 그리고 그 뒷 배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게다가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사실상 전 세계를 걸고 하는 싸움 에 승자가 누가 되느냐도 걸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더 흥미진진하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 일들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그냥효를 통해서 그냥 한번 <laughs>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잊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냥효였습니다.